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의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는 에코앤파트너스의 김종구 실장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는 주로 그 산업계와 관련된 산업환경 데이터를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이제 어, 기업 환경부문 평가 및 스크리닝을 위한 데이터 활용 방안이라는 좀 주제로 어, 저희가 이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어, 원래 이제 환경 컨설팅을 하는 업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크게 데이터를 지금 제공하고 있는 부분들은 이제 환경 법규 분야, 그다음에 기후 에너지 분야, 그다음에 화학물질 분야, 이렇게 세 개의 테마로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환경법규 분야 쪽에서는 환경법규 위반 행정처분 데이터를 포함해서 이제 사 종의 데이터, 기후 에너지 분야 쪽에서는 온실가스 에너지 사용량 데이터를 포함을 해서 육 종의 데이터, 그리고 화학물질과 기타 분야 쪽에서는 화학사고 사례 데이터를 포함을 해서 이제 삼 종의 데이터, 이렇게 총 십삼 종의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분야별로 어떤 데이터들을 제공하고 있는지 하나씩 제가 샘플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환경법규 위반 행정처분 데이터입니다. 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어, 총 한 삼만 이천백 건 정도의 데이터를 저희가 지금 그 생성을 해서 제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설-, 설명을 드리면은, 어, 일단은 그 유료 서비스로 제공이 되는 이제 법인명, 법인 등록번호, 그리고 사업장명, 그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이렇게 좀 핵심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외적으로 저희가 무상으로 공개를 하고 있는 주소, 그다음에 점검 분야, 뭐 위반 일자, 그다음에 어떤 위반 사항을 했는지, 그리고 위반 사유와 그거에 대한 이제 법적 근거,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떠한 행정처분을 받았는지에 대한 정보, 이런 정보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이런 그 정보들 내지는 이런 데이터들은 뭐 다양한 용도로 좀 활용할 수 있, 있을 텐데요. 어, 어떤 뭐 투자 관점에서도 사실 데이터를 활용할 수가 있고, 어떤 평가 관점에서도 할 수 있고요. 어, 뒤에서 이제 어떠한 방식으로 이 데이터를 좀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어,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온실가스 배출량, 에너지 사용량 데이터입니다. 어, 그 본 데이터는 십육 년부터 이십 년도까지 약 오천 건 정도의 데이터를 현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주요 데이터 내용들은 이제 법인명, 그리고 유료 서비스로 제공되는 법인 등록번호, 사업자 등록번호, 그리고 네, 주소, 대상 연도, 그다음에 지정 구분, 그리고 온실가스 배출량과 에너지 사용량, 그리고 매출액 등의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지정 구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업체와 그다음에 사업장 단위로 되어 있는데, 이제 업체 같은 경우에는 어, 법인 단위 어떤 매출액 정보를 이용을 해서 저희가 그 온실가스 배출량 원단위 값, 그다음에 에너지 사용량 원단위 값을 같이 추가적으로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요즘에 워낙에 뭐 탄소 중립이라든가 이에스지 분야 쪽에서 이제 가장 많이 각광을 받는 부분들이 이제 온실가스 어, 배출량 쪽인데요. 네, 이런 데이터들이 이제 뭐 다양한 어, 활용 용도로 이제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뒤쪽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 설명드릴 부분은 화학사고 사례 데이터입니다. 어, 말 그대로 어, 어떠한 류의 이제 화학물질로 인해서 어떠한 종류의 사고가 났는지를 이제 어, 정리된, 정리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십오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약 오백육십 건 정도의 데이터를 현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부 정보로는 이제 사업장명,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 사고 일자, 그리고 사고 유형이 어떠한지, 어, 그다음 뭐 예를 들어서 폭발인지 누출인지, 네, 이런 정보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고 장소에 대한 주소, 어디에서 이제 사고가 났는지와 어떠한 사고 내용이었는지, 그다음에 사고 원인이 무엇이고 물질이 무엇이었는지, 어, 이런 류의 정보들로 이제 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뭐 요 지금 샘플 데이터에서는 이제 특정, 어, 기업의 어떤 부정적인 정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마스킹 처리로 이제 업체명을 공개하진 않았는데, 실제로는 이제 업체명까지 같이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앞에서 이제 데이터에 대해서 저희, 제가 한 삼 종의 데이터에 대해서 좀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어, 이 데이터들을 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제 산업계 쪽에 어떤 그 환경과 관련된 데이터여서 이제 산업 환경 데이터라고도 저희, 저희는 그 저희 데이터를 부르기도 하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환경 리스크 데이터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 이러한 종류의 어떤 네거티브한 그런 정보들은, 어, 어떤 리스크를, 어, 측정 내지는 평가하는 관점에서, 어, 되게 중요하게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환경 리스크 데이터라고도 저희가 부르고 있는데요. 어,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런 정보들을 예를 들어서 기업의 어떤 이에스지를 평가를 할 때 그 이쪽이 바로 이제 환경 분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분야의 어떤 평가 요소로, 어, 활용할 수 있, 있다라고 저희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기업 여신이라든가 그 다음에 신용평가, 신용등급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평가를 할 때 기존에는 철저하게 이제 재무적인 요소로만으로 기업에 대해서 평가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이러한 류의 이제 비재무적인 요소도 같이 이제 반영을 해서 어, 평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국내의 어떤 그 대기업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글로벌 기업들, 특히 뭐 애플 같은 곳에서는 매년 협력업체들에 대해서 평가를 해서 어, 수치상으로는 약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 되는 협력업체가 이제 더 이상 같이 이제 거래를 못하게끔 어, 그 평가 기준에서 이제 낙제점을 받아서 거래를, 거래가 이제 끊기는 이제 그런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대기업 내지는 이제 원사업자 관점에서 공급망상에 있는 협력업체들을 평가를 할 때 어떤 뭐 감점 요소 내지는 아예 그 원천적으로 이제 스크리닝하는 그런 목적으로도 이 데이터들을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는 어떤 엠앤에이 대상 기업에 대해서 이제 실사를 할 때, 어, 이러한 류의 요소들, 예를 들어서 온실가스 뭐 배출량이 얼마나 많은지 뭐 이런 부분들이, 어, 어떤 그 기업을 이제 인수합병할 때, 어, 그런 환경적인 측면을 평가하는 그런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그 국내에 예전부터 이제 이에스지 평가를 해오던 그런 평가사들도 있고, 이제 최근에 이제 어, 새로 진입한 그런 이에스지 평가 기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근데 이제 문제점은, 어, 이 기업에 대한 어떤 평가를 할 때 이제 충분한 정보들을 많이 가지고 그 정보 내에서 이제 평가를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정보의 접근 이런 부분들이 좀 제한이 되다 보니까 이제 언론에서 이제 비판하는 부분들이, 어, 대개 이제 그 이에스지 평가 등급이랑 실제 기업이 어떤 이에스지 하고 있는 것과, 어, 되게 불일치하는 부분들이 많다. 아, 평가 결과가 좀, 어, 의구심이 간다, 의심스럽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어, 여러 가지 데이터들 중에서 특히 이제 환경법규 위반 행정처분 데이터 같은 부분들은, 어, 만약에 이제 그 기업이 어떠한 종류의 행정처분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환경 부분을 평가를 할 때 감점 내지는 아예 최종적으로, 어, 산출된 그 등급에서 뭐 한 단계 내지는 두 단계 이런 등급을 이제 하락하는 그런 방식으로, 어, 요 데이터들을 이제, 어, 활용할 수, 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이렇게 데이터들을, 어, 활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에스지 평가 결과에 대한 어떤 뭐 투명성 내지는 이제 신뢰성 확보 부분에 좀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실제 이제 활용 사례입니다. 어, 환경부 쪽에서 그 기업의 어떤 환경 경영 성과를 평가를 해서 이제 그 결과에 대한 부분들을, 어, 은행과 같은 그 금융기관에 제공하는 그 녹색 기업 금융지원 서-, 시스템이라는 인바이넌스라는 이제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구축한 데이터들 중에서 이제 환경법규 위반 행정 데이터가 실제 어, 요 이제 금융지원 시스템에서 기업의 어떤 환경 경영 성과를 평가하는 그, 과, 그 과정에서 이제 감점 부문으로 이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최종적인 이제 행정 처분이 이제 어떠한 그 처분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중대한 그런 처분들, 예를 들어서 뭐 조업 정지라든가 아니면은 뭐 폐쇄명령, 사용 중지와 같은 그런 부분을 받았을 때는 점수를 많이 깎고, 어, 경미한 행정 처분을 받았을 때는 점수를 이제 적게 깎는 이런 방식으로 감점 부분에서 활용이 실제 이제 되고 있는 부분들을 네, 사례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활용 사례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제 환경부 쪽에서 그 중소기업들 중에서 특히 이제 도금업종이라고 하는 이제 상당히 영세한 기업들, 예를 들어서 뭐 직원 수가 한 열 명 미만이고 매출액도 사실 크지 않은 상당히 영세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대기, 수질, 폐기물, 뭐 화학과 같은 다양한 환경 관련된 법규들을 그 어떤 규제로서 적용받고 있는 이런 기업들을 위해서 어, 환경 규제를 이제 준수하는 데 지원을 해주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환경안전 통합관리 시스템이라는 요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 이 시스템상에서 어, 그 저희 이제 환경법규 위반 행정처분 데이터가 이제 환경안전 정보 이제 그 검색 메뉴 중에서 이제 하나의 그 메뉴로 이제 들어갔고, 어, 이 도금업종 기업들이 어, 타 도금업종 그 동종업계 쪽에서는 어떠한 그 행정처분을 받고 있는지, 어떠한 위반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사, 어, 조사 그 검색해서 이제 어, 참고할 수 있도록 그런 목적으로 어, 실제 이제 활용 데이터가 이제 활용이 되고 이제 쓰이고 있다라는 부분을 두 번째 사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장표입니다. 그 저희 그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이제 저희 데이터들을 이제 이, 어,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이용하고 있는 그, 어, 뭐 기관, 그다음에 기업, 그리고 뭐 개인들, 개인 이용자들의 어떤, 어, 그 유형과 그다음에 어떠한 목적으로 데이터들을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 이에스지 평가기관 내지는 뭐 자산운용사에서도 저희 데이터를 어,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하고 있고요. 뭐 회계, 회계법인, 컨설팅사, 그리고 이제 어, 뭐 대기업과 같은 뭐 그 땡땡전자와 같은 그런 대기업들, 그다음에 각종 협회와 단체, 그리고 뭐 환경부와 그다음에 이제 공공기관에서도 저희 데이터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와 그다음에 뭐 고등학교 이런 곳에서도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어, 주로 어떤 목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나 좀 분석을 해봤더니 어, 주로 이제 뭐 국내외 동향에 대한 부분들을 파악하고 현황을 확인하고 또 이제 이 데이터 자체를 가지고 이제 분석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고 계셨고요. 그리고 이제 사고 사례에 대한 어, 원인을 분석하기 위한 목적, 그리고 이제 그 자산운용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자를 하기 위한 이런 목적, 그리고 좀 많이 활용하셨던 부분들이 이제 웹 서비스나 아니면 앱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한 목적으로 데이터들을 활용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이제 연구 목적 내지는 강의 자료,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과제를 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데이터들을 이제 이용하고 있는 부분들을 네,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어, 에코앤파트너스에 대한 데이터 소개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